자, 기마 대 기마 제가 후수를 잡았습니다. 찾기를 열고요. 뭐 무난하게 박아 나가서, 그죠? 포 가고요. 올려서 대응할게요, 이번에는. 아, 거기를 때리나요? 차가 어디 붙겠다는 것 같은데. 음. 일단은 이렇게 열어놓고 궁을 틀어야 되긴 하는데, 일단은 상으로 차 한번 걸어줄게요. 상으로 어, 때릴게요. 한 군데. 찾기를 열고 마 나와야겠죠? 아, 상이 나왔어요. 아, 공격적이네. 차가 이 자리에 붙을 수 있다는 건데, 상대차가 계속 이 포를 노려보고 있네요. 상대차가 이 포를 노려보고 있어요. 면포를. 궁을 틀어야 되나요? 궁을 틀읍시다. 상으로 때려갖고 잡겠다는 거죠. 마가 이렇게 나갈 수가 있어요. 근데 마가 나가면 상대방 장군 칠 것 같은데, 아니면 차가 올라가서 상으로 잡으면 차가 잡겠다 이거예요. 상으로 잡으면 차가 잡겠다, 요 얘기입니다.
자, 포가 차를 걸었으니까 먼저 상이 나가, 어, 먼저 막아 나가서 장군 치고, 어, 차를 잡고 갑시다. 다시 빠져서 상 한번 걸고 중포 갈 수 있죠. 중포 가면 상으로 얘 못 잡아요. 왜냐면 잡았을 때, 그죠? 포가 오면은 빠지면 죽잖아. 중포 가면 음, 귀상 갑시다. 귀상. 귀상 한번 갑시다. 귀상이 좀 그랬나? 이거 뒤로 붙여야겠는데요? 뒤로 붙여야겠어. 아, 형태가 조금 불안불안해진 것 같은데. 네, 형태가 약간 불안불안해졌어요. 궁을 내렸다. 저도 이제 포가 들어가야겠죠. 나중에 사다 두면 포가 여기 가서 마달라 갈 수 있으니까 이렇게 가지고 갑니다. 어, 사 다 돼야겠고요. 음, 말을 어디로 뺄까요? 마 빠질 때가 마땅치가 않네. 마땅치가 않아. 일단 졸 붙이겠죠? 일단 졸을 붙일 거고 밀 수도 있고요. 근데 마가 뒤로 갔다가 여자리 붙으면 상관이 없으니까 일단 궁을 뺍시다. 일단 궁을 빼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찌르면은 그때 마가 뒤로 가서 차 걸고, 뭐 차가 와서 마달라고 하면 마가 여기 붙을 거예요. 여기. 그러면 나중에 사 내려갖고 뭐 마가 견마 간다던가 하면은 일단은 이 마가 잡히진 않을 것 같고요. 상대방 궁 모양이 그렇게 이뻐 보이진 않는데 차 걸고 뭐 장군 치면 포가 내려가서 막을 거고요. 이렇게 가면 견마 가서 이 졸 또 한번 걸고. 자, 다음에 찌르네요. 그죠? 다음에 찌를 수 있죠. 그러니까 지금 사를 내려야 되네요. 그럼 원래는 포가 뒤로 빠진 다음에 사가 내리려고 했는데 어쩔 수 없이 지금 사를 내려야 되겠네요. 음... 아, 붙인다. 아, 근데 궁수비가 면포 너무 튼튼하다. 포장 한번 치자고. 포장 치면 외통이니까 상대 뭐 궁을 틀던가 포 이탈하던가 하라는 거예요. 궁을 이탈했어요. 음, 과감하게 때릴게요. 과감하게 때리겠습니다. 그러니까 마로 여기 졸 두 개를 때림으로써 이제 여기가 약해졌어요. 과감하게 때리고, 이거 포장 치면 어떻게 막을 거예요? 이게 먹으면 이 포로 막으면 이제 이 마한테 상이 잡힐 건데, 그렇다고 궁 들어가면 여기 포장이 외통당할 거고. 자, 이거는 포가 맞겠다, 요런 이야기 같죠? 포가 맞겠다, 이쪽 포가 맞겠다 이건데. 어허. 자, 그럼 중포로 장군 치고요. 중포로 장군 치고, 중포가 가서 차를 걸면서 차가 피할 때 포로 상을 잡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포가 사를 때리겠다는 건데, 일단은 포가 사를 때리면 여기로 포장 치고 갈 수도 있거든요. 조금 애매하긴 하네.
자, 일단 포장을 칩니다. 상대포가 옆으로 빠지면서 장군 치면서 빠져나갈 수 있어요. 그죠? 빠져, 어디로 빠져나갈까? 그냥 뒤로 빠져나가서 요 자리 붙나? 궁을 올려서 포다리를 꺼내야 되나요? 그럼 궁 올리면 얘 땡기는 수가 있어갖고. 아... 결국에는 여기서 포가 이쪽으로 빠지면서 차장을 치게 포가 이렇게 돌아가겠네요. 그럼 사만 원을 공짜로 준 거네. 결국에는 사만 원을 공짜로 잡았네요. 상대분한테 사만 원을 공짜로 준 거예요. 잡아낼 수가 없어. 땡기고 포가 들어가면 중포로 상을 때리나? 아, 뭔가 제가 더 많은 것 같긴 한데 점수는 일 점 오 더 빼면 제가 기물 점수는 사십육 점이라 일 점 부족해요. 음... 마대를 하자는데 마대를 하자? 제가 이제 마가 하나밖에 없다 이거죠. 마대 하겠습니다. 그래. 줄 달라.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땡겼을 때 포가 들어오면 포가 말을 때리거나 뭐 그럴 수도 있긴 한데, 자, 이거는 지금 실수하셨어요. 먼저 잡습니다. 왜? 장군의 외통이 먼저잖아요. 차장의 장군의 외통이 먼저기 때문에 차가 포 잡을 시간이 없어요. 차가 포 잡을 시간이 없습니다. 장군이 선수인데. 그럼 졸 하나 잡고 포가 들어오겠다. 상대분은 차로 포 달라고 해서 제가 포가 빠지면 차가 뒤에서 졸을 지키겠다, 요 계획이셨던 것 같은데, 어, 차가 이거 졸 잡고 장군이 선수라는 거를 어, 깜빡하신 것 같아요.
십 초 남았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 포가 들어가서 마 한번 달라고 하고, 차가 여기 붙어볼게요. 이거 포가 맞때리겠다는 거죠. 포가 맞때리면 어떻게 돼요? 사로잡으면 외통이니까 포가 못 때리게끔 뭐 하던가 마가 피하던가 하라는 거예요. 지금 상대한테 제가 요구를 하는 겁니다. 선택을 해라. 자, 이런 게 이제 실수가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상이 떠서 이쪽 중포를 걸어 볼게요. 중포를 걸어 볼게요. 마가 여기 들어와서 차 거는 수도 있긴 한데, 그러면 일단 마가 피하면 상한테 양포 걸려요.
십 초 남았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이러면 마가 뒤로 후퇴해도 포다리가 끊겨, 어, 포가 이 막기를 막기 때문에 차가 위험하지 않거든요. 찔러줍니다. 이러면 마가 피하면 상으로 포 잡으면 되는 거예요. 마가 요 자리에 가겠죠. 요 자리에 갔을 때 상으로 이거 잡으면 포가 졸 잡겠죠. 그럼 마한테 차가 걸리니까 차 도망가면 돼요. 자, 이러면 말을 잡죠. 이러면 말을 잡습니다. 음, 포가 도망가네요. 그러면 상이 뒤로 빠져갖고 포다리를 끊어 놓겠습니다. 이러면 많이 어려울 것 같은데요.
자, 이제는 양포 분할 가야겠죠. 그냥 면포 가갖고 중앙 힘줘서 밀면 돼요. 포가 이렇게 붙으면, 자, 이거 잡으면 외통당해요. 잡으면 안 되겠죠. 그죠? 잡으면 외통당해서 이런 건 잡으면 안 돼요. 잡으면 안 돼요, 저거는. 자, 이거는 잡아도 뭐 장군 쳐도 사로 다듬으면 되니까. 이게 만약에 마다 마나 상이다 그러면 장군에 외통당하는데, 지금 포기야 이게 포, 포 두 개가 마주보고 있는 거라서 지금 이제 더 이상 수가 없어요. 아마 기권하실 것 같습니다. 장군 한번 치고 기권할 수도 있고요. 자, 어, 수고하셨습니다.